이름만 불러도 마음이 따뜻하다. 나는 노래보다 아름다운 불꽃 이름 부르며 세상길 간다. 대몽 부서지는 소리를 들으며 나뭇잎은 땅으로 떨어지고 제 사랑 있어 세상이 밝고 꽃잎은 오늘도 지면서 곱다. 비와 그리움. 김연자. 잠들지 못하고 뒤척인 밤에 빗소리가 크게 울려서 들립니다. 비의 갈퀴 속에 묻힌 누군가를 붙들봅니다. 수척한 밤의 장난이 오로리 풀려나는 시간 속으로 쓰러지듯 성나는 얼굴이 그리워는 저만치서부터 내게 손을 내밉니다. 파래진 요즘 하늘도 피어난 오름의 언덕 눈물바다 떠도는 그리움을 위로하겠지. 빗방울 튀고 뒹구는 새벽 빗길 걷습니다. 무심히 올려다본 오름다진 하늘에 그리움에 시퍼렇게 꽂혀 있습니다.
가을 예감. 콩바람. 조금씩 조금씩 가을이 마음에 스민다. 몸이 부서져라 악을 쓰던 매미 소리가 약해질 때, 열기에 지쳐 색의 생기를 잃고 처져 있던 잎들이 탱탱하게 물빛을 올리고 고개를 들 때, 아침 나무 사이를 흐르는 바람이 목덜미를 스치며 음기의 냉기를 뿜어낼 때, 하늘의 구름이 아름다운 그림을 그릴 때, 그리고 동네 아이들의 등대 소리가 살퐁살퐁 실로폰 소리 같을 때, 그때 나는 가을이 오는 것을 느낀다.
공태주. 와병 중인 당신을 두고 어두운 술집에 와 빈 의자처럼 쓸쓸히 술을 마셨네. 내가 그대에게 한 말은 다 건네지 못한 보약이었네. 그대는 하얀 앵두꽃이 와 내 곁에서 지고 오늘은 왕버들이 한이랑 한이랑의 새잎을 들고 푸르게 공중을 흔들어 보였네. 단골 술집에 와 오늘 우연히 시렁에 쌓인 베개들을 올려보았네. 연지처럼 붉은 실로 꼼꼼하게 바느질해 놓은 백년이라는 글씨. 저 백년을 함께 보고 살다간 사람은 있을까? 병이 오고 끙끙 앓고 붉은 안경으로 뜨겁게 껴안자던 백년. 병을 대고 나란히 보던 당신의 등을 쓰다듬던 그 백년이라는 말. 강물처럼 누워 서로서로 흘러가자던 백년이라는 말. 와병 중인 당신을 두고 어두운 술집에 와 하루를 울었네.
인연설 한영문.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사랑한다는 말은 안 합니다. 아니하는 것이 아니라 못하는 것이 사랑의 진심입니다. 잊어버려야 하겠다는 말은 잊어버릴 수 없다는 말입니다. 정말 잊고 싶을 때는 말이 없습니다. 헤어질 때 돌아보지 않는 것은 너무 헤어지기 싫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헤어지는 것이 아니라 같이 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웃는 것은 그만큼 그 사람과 행복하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알 수 없는 표정은 이별의 시작입니다. 떠날 잠시라도 함께 있을 수 있음을 기뻐하고 더 좋아해주지 않음을 외로워 이만큼 좋아해주는 것 더 많이 줄 수 없음을 아파하고 남과 함께 즐거워한다고 질투하지 말고 그의 기쁨이라 여겨 함께 기뻐할 줄 알고 이룰 수 없는 사랑이라 일찍 포기하지 말고 깨끗한 사랑으로 오래 간직할 수 있는 나는 당신을 그렇게 사랑하렵니다. 세상 사람들은 참 어리석습니다. 그리고 눈이 너무 어둡습니다. 그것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또한 먼 곳도 잊어버려야 하겠다는 말은 잊지 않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입니다. 정말 잊고 싶을 땐 잊는다 아니라 언제나 함께 있는 것입니다. 고독, 백석. 나는 고독과 나란히 걸어간다. 휘파람 호이 호이 불며 교회로 솔밭길에 이슬을 찬다. 문득 옛일이 생각해오면 그 시절이 좋아졌습니다. 뒷산 솔밭 속에 늙은 무덤 하나, 밤마다 우리를 맞아주었지만 어떠냐. 그때 우리는 단 한 번도 무덤 속에 무엇이 묻혔는가를 알려고 해본 적도 느껴본 적도 없었다. 떡갈나무 숲에서 부엉이가 울어도 겁나지 않았다. 그 무렵 나는 솔밭길에 이슬을 찬다. 설날 아침 이해연.
햇빛 한 접시 떡국 한 그릇에 나이 한 살 더 먹고 나는 이제 어디로 가는 것일까요? 아빠도 엄마도 하늘에 가고 우리 집은 어디일까요? 1년 내내 꽃가운 입고 살 줄 알았던 어린 시절 그 집으로 다시 가고 싶네요. 식구들 모두 패랭이꽃처럼 환히 웃던 그 시간 속으로 들어가고 싶네요. 푸른 5월 노천명. 창작빛 하늘이 육모정 탑 위에 그린 듯이 곱고 연당 창포잎에 여인네 향주치마에 한여름이 흐른다. 라일락 숲에 내 젊은 꿈이 나비같이 앉은 처녀. 계절의 여왕 5월의 푸른 여신 앞에 내가 웬일로 무색하고 외롭구나. 밀물처럼 가슴속 밀려드는 것을 어찌하는 수 없어 눈은 먼데 하늘을 본다. 긴 담을 끼고 외진 길을 걸으나 생각은 무지개로 핀다.
풀냄새가 몰큰 향수보다 좋게 내 코를 스치고 청머루순이 뻗어나든 개썩 어디선가 한나절 꿩이 울고 나는 팔나물, 흑잎나물, 젓갈나물, 참나물 고사리를 찾던 잃어버린 날이 그립구나. 나의 사람아. 아름다운 노래라도 부르자. 아니, 서러운 노래를 부르자. 보리밭 푸른 물결을 헤치며 종다리 모양 내 마음은 하늘 높이 솟는다. 5월의 창공이여, 땅의 태양이여.
세계를 세계에.